세팅은 요렇게로 완성됐고. 집 꾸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집? 기다려. 집 한번 꾸며보자. 나 전등 그거 얻었잖아. 나 집 한번 안 봤네. 집 꾸미고 탐색 가가지고 연결점 보러 가자. My house. 보현상금 기간. 오. 오. 저거 새로 나온 식사 스킬 들고 다음에 화사 스칸스로 뜨겁게 맛있어. 그럼. 와, 온천도 있네. 귀여워. 오. 리모델링. 뭐가 이렇게 많아? 겁내 많아. 기본, 벽지, 시크한 목조벽지, 돌벽, 품이 있는 석고벽? 뭐가 다른 거야? 아, 아이보리로 바뀌는구나. 이거 괜찮다. 마루. 방. 다다미야? 뭐 이렇게 작게 돼 있냐? 청? 이게 제일 괜찮다. 조명. 빡한 조명, 튼튼한 조명. 법조. 와, 진짜 조명 따라 빛도 달라져. 와. 존나 간지나, 이거. 커튼. 대소, 대. 품위 있는 커튼. 미구입? 산다. 당연히 품위 있는 커튼이지. 후구가 돼가는데 점점. 1층. 와, 무슨. 야, 너무 차이가 큰데? 신숙한 의자. 네모난 거? 동그란 거? 동그란 게 낫다. 어야, 헌터 포인트 축축 사라진다, 미친. 귀찮다. 호알은. 오.
이거보다는 이게 낫는데? 고기 잔뜩. 소파. 친숙한 소파. 고급 소파. 아, 이건 별로. 침대. 야성미 넘치는 침대. 친숙한 침대. 와우, 미친. 이건 좀 별로. 이게 낫다. 이건 조금 너무한 것 같고, 친숙한 침대도 비싸네. 할 거면 이걸 사? 이걸 사자. 야, 돈지랄 언제 하겠냐. 수납장. 고급 수납장. 고급 선반. 와, 별게 다 있어. 잠깐만. 침대도 있었나? 아니야, 없네. 뭐야 이거. 옷감. 아, 위에 올리는 게 있구나. 와와와. 어차피 썩어나면 저다 흑 좀 하자. 인정. 고급 수납장. 익숙한 선반? 소모품을 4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아, 배치할 수 있는 게 다르구나. 이거 해야지? 재질 변경? 와와와. 어둠, 밝음. 옷감. 항아리 세트. 풀병. 헌신. 우훈. 우훈 됐고? 예쁜 거 없나? 화분. 여기는 소박한 항아리 말고 이걸 놓고 이게 낫겠다. 좋아 좋아. 흑구지 타고 있어 미친. 촛불? 랜턴? 촛불 랜턴? 끝? 랜턴이지. 융단 1층. 이게 나을 거. 수납장. 오. 뭐야, 이것도 수납장이 똑같네. 아, 근데 이건 이게 낫겠다. 2층. 와, 미친. 와, 미친. 개. 아이루? 아이루. 아, 접수원? 아! What? What? 이거 그거 그림 패러디잖아, 씨. <laughs> 야, 씨발, 해바라기 아니라 고구마야, 미친. 개오진다. 영국이지? 나 아이루가 나은 것 같아. 어우, 너무 휙휙 빠져나가는데?
이건 됐고. 그니까 친숙한 고급 무늬 변경? 아, 이거 뭐 할머니 거 같냐? 이해하는 건 아닌데 약간 별론데? 나 별론데? 재질 변경. 어둠 해야지. 고급. 책상. 지도? 밑에 지도 있으니까 조합 도구? 아니. 지도 있으니까 지도 있는 게 나아. 됐다. 용단 2층. 그건 이게 낫겠다. 풀장식? 아니 무슨 여기다가 먹을 것까지 걸어놔. 됐어. 깃발. 거의 다 친숙한 걸. 그래? 일괄 변경. What the fuck? 잠깐만, 주장식. 얘는 왜 한 개밖에 안 되는구나. 통장식 해버려. 아, 별론데. 차라리 없애자. 통상식을 없애자 그냥. 배치하자. 이렇게 하자. 벽. 이거 하면 뭘 넣을 수 있지? 아, 아니 똑같네 이거는. 그러면 그림 같은 거 모피. 뭐 여기는 뭐 굳이 하고 싶지 않고. 화단. 화단. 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화단 2. 이게 낫다. 오케이. 환경생물. 이제 환경생물. 마루. 길안내. 개체수? 와, 3개. 와. 와, 이거 다 잡아야겠다. 퀸. 한 번에 보노. 이렇게 못 넣는구나. 근데 3개구나. 아, 퀸 넣어야겠다, 나중에. 어? 듬뿌기? 와! 개 귀여워, 미친! 잡으러 다니다. 진짜 무조건 잡으러 다니다. 헤어? 아, 헤어도 개체수가 3개가 있구나. 에리어, 호락이, 폭렬하러나, 폭격분모, 헤어, 미니홍.
등목어? 먹보다랑어. 백금어. 황금어 넣자. 고기 좋은 걸 넣는 거야. 됐어. 2층 마루. 코볼트 나비. 3개. 난간. 도원새. 3개. 야, 미쳤다. 무당벌레 새. 무당벌레는 색. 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건 딱 한 마리만 있어야 돼. 거미는 같이 있지 않아. 인조왕자리 드레스 산호초. 하늘의 파리? 골든 헤라클레스. 무지개 헤라클레스. 크크, 미친 씨. 온천. 온천에 버튼 북이? <gasps> 미친 개귀여워. 미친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여기가 오른 등목을 넣자. 하나밖에 안 넣어줘? 황금어. 아, 여기 온천 원숭이 놔야겠다. 다음 연못. 등목아기. 됐다. 하늘. 육식조? 개바. 길조 잠자리. 아, 옛날 만타게. 오, 하늘 해파리? 아, 옛날 만타게가 낫다. 옛날 만타게로 넣자. 맞아. 그리고 2층 난간에다가, 아, 여기 못 넣네. 아, 이게 좀 예쁘게 뭘 못 넣나? 아, 이건 좀 별론데. 아, 이거 좀 별로야. 이건 헤라클레스가 낫다. 얘는 어떻게 된 거지? 아니야, 헤라클레스가 낫고, 여기에 좀 카벤툴라? 아우, 쉣! 눈덩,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다 하늘의 파리 넣자. 맞아. 난간에 이렇게 놓고, 여기는 뻣뻣한 뿌기 넣을까? 좋았어. 완성됐다! 지발! 이야. 먹이, 먹이, 먹이. 먹이.
오. 여기 앉으면 먹이 줄 수 있냐? 안 되네. 얘 먹이 못 주는 거야? 아니야, 먹이 줄 수 있어, 줄 수 있어, 줄 수 있어. 와, 개귀여워, 미친. 시간대 또 어딨지? 또 왜 느낌표냐, 이건? 도레제르 스트레스 쫓겨났습니다. 돌편? 간다. 아이씨, 겁내 많네, 잠깐만. 그림. 아, 이것도 얘 걸 해줘야 되는구나. 해주지 뭐. 훈훈해지는 거, 부공룡 두둔두피. 부공룡 또 잡아야 되네. 미친. 와우. 아니, 몇 개야, 씨. 됐다. 쿠마, 여기 휴식. 줄 수 있어, 물? 먹이, 먹이. 와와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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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 귀여워. 아, 얘는 이쪽이구나. 달라, 달라, 달라. 주는 애들이 달라. 그치? 금먹어, 일어나라. 악인가? 뭐야, 얘는 삐삐 돌기만 하네? 별로. 딴 거, 딴 거, 딴 거. 까불면 떠들기. 하! 그만두기. 장비 표시 전환. 깜짝이야, 씨. 와, 씨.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물기 연기. 하! 귀엽네. 뭐랑, 일어서기랑 잠수하기. 계속 잠수하기가 있다? 비연타? 죽는 거 아니겠지? 안 되네. 부들부들 떤다고? 그렇구나. 가자, 이제. 좋아, 좋아. 이제 이 하늘 위에다가 그 미친 해파리가, 긴 해파리인가? 그거 넣으면 되는구나. 좋아, 좋아. 소리 빨리 깨고 사냥하러 다녀야겠다. 가자. 많이 즐겼다.